오, 폼 타입이네?
어, 폼 타입이야.
오, 거품이 잘 나네.
어, 그 거품 잘 나서.
싹싹싹. 폼 타입이라 좋다. 오빠 손에 있는 거 손 빨리 씻어줘야 돼. 손 맨 마지막에 씻어야 돼. 입에 넣어.
응.
어이구, 세수할 거야? 얼굴 안 따가워?
강해? 아프아프?
어이구, 눈 따가울 텐데 안 따갑나 봐. 안 따가워.
안 따가운 것?
안 따갑나 봐.
어.
어, 이거 진짜 순한가 봐.
음.
부잉? 찌. <laughs> 아, 예쁘다. 아, 예쁘다. 짠. 이거는 오가본에서 이번에 보내주신 씨앗품은 순한 샴푸앤바스랑 이거는 씨앗품은 수분 로션이에요. 동물을 사랑하는 원칙이 담긴 패키지라고 하네요. 짠. 음, 음, 냄새가 인위적이지 않고 자연스러운 냄새예요. 수분크림인데 약간 꾸덕꾸덕하면서 또 그렇다고 막 끈적이거나 무겁진 않고 촉촉하고 산뜻하게 밀착이 잘 되는 느낌이에요. 우리 아기는 십일월생 아기인데도 태열이 심했고 음, 뭐 침독, 땀띠, 열도 많아서 피부가 항상 건조했어요. 그래서 제가 로션이나 샴푸 바스를 구입할 때는 유기농인지 또 성분을 많이 중요하게 생각했었어요. 워낙 뽀뽀 피부가 예민했어서. 유기농 화장품에 들어가는 원료는 삼 년 이상 유전자 변형 생물 없이 농약과 살충제, 화학 비료를 사용하지 않은 청정 지역에서 재배된 것만 사용이 가능하다고 해요. 그래서 이제 몸에 그만큼 안전하다는, 안전하다는 사실. 이거는 샴푸 바스인데 오늘 사용해봤는데 일단 이건 폼 타입이더라고요. 폼 타입이어서 너무 너무 부드러워요.
음, 냄새도 역시 인위적이지 않고 자연스러운 냄새고 올인원 제품이어서 샴푸랑 바스를 같이 할 수 있다는 게 장점인 것 같아요. 그리고 아까 뽀뽀가 이제 손에 거품이 묻은 상태로 눈을 만졌는데 어, 따갑지가 않은가 봐요. 뭐 울거나 하지 않고 그냥 가만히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아, 그만큼 순하구나. 저자극 안심 성분을 더한 약산성 샴푸 앤 바스라서 눈이나 뭐 코, 입에 들어가도 따갑거나 하지 않은 것 같아요. 저도 열두 살 된 고양이를 키우고 있는 사람으로서 동물 실험을 배제했다는 화장품이어서 더 믿음직스러운 것 같아요.
여기 봐봐. 짱이다.